이곳은 티아 아우토 라이프입니다. 최신 차량 정보와 깊이 있는 리뷰를 전달하는 자동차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G 구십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디자인과 기술, 성능 전반에 걸쳐 완전히 새롭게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G 구십은 브랜드의 플래그십 세단답게 외관부터 눈에 띄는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두 줄 디자인의 엘이디 헤드램프와 대형 crest 그릴이 강렬한 존재감을 주며, 측면은 long wheelbase 비율을 살려 안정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이트 구성과 입체적인 디테일이 더해져 완성도를 높입니다. 휠 디자인도 세련되며 전체적인 실루엣은 품격 있고 세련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한층 더 고급화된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real wood trim, 메탈 소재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세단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대시보드에는 곡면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어진 형태로 배치되어 있으며 제네시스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더욱 직관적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운전석뿐 아니라 이열 좌석도 리클라이닝, 마사지, 통풍, 온열 기능 등 브이아이피급 편의 사양이 적용되어 뒷좌석 탑승자도 최상의 안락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이 중심이 되며 부드러운 가속감과 높은 정숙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노면 반응 시스템이 결합되어 도심은 물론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후륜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조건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확보하며 고급차다운 여유롭고 매끄러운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안전 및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더 큰 안정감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원격으로 차량을 주차하거나 이동시킬 수 있는 기능은 도심 주차 환경에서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G 구십은 외형, 실내, 기술, 성능, 안전까지 모든 부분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대한민국의 자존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고급스러운 세단을 넘어 진정한 프리미엄의 가치를 담아낸 차량으로 국내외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티아 아우토 라이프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자동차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